안녕하세요. 프로젝트제이입니다. 지난 영상을 올린 이후로 생각보다 메시지를 많이 받게 됐어요. 도움이 되었다는 그 메시지들이 참 감사하더라고요. 이번 이야기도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하는 것이 즐겁지 않거나 나는 왜 이렇게 끈기 있게 뭔가를 못하지? 라고 생각하는 분들께서 꼭 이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내가 정말 끈기가 없어서 그랬던 것이 아닐지도 모르거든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막막한 마음보다는 그래 한번 해보자 라는 설레는 마음이 생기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럼 겁내지 말고 브랜딩을 시작해 두 번째 편지 기쁨 시작해 볼게요. 사업을 준비하고 있을 사 년 전 나에게. 안녕, 지난번 편지한 내용은 잘 읽고 도움받았을지 모르겠어. 오늘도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 아마 너는 이왕 시작한 사업 누구보다 잘 해내고 싶은 마음이 있을 것 같아. 올해에서 백 년 가는 브랜드로 만들고 싶은 그런 욕심도 들 거고. 그럼 그렇게 잘 되고 오래가는 브랜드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되면 오래가는 브랜드가 되는 걸까? 아니면 정말 잘 팔리는 좋은 아이템을 찾으면 오래가고 잘 되는 브랜드가 되는 걸까? 그 분야에서 실력을 쌓는 것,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찾고 필요로 하는 아이템을 찾는 것도 물론 중요해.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 그게 뭐냐면 과정 자체를 기쁨으로 즐길 수 있는 일을 찾은 다음에 그 일로 사업을 해야 한다는 거야. 왜 기쁜 일로 사업을 해야 하는지 다섯 가지의 이유를 들어서 자세하게 알려줄게. 첫 번째, 기쁜 일로 사업을 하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공부하게 되기 때문이야. 기뻐서 시작한 일이면 알아서 내가 부족한 부분을 공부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되는 것 같아. 나도 작년에 알게 됐는데 digging이라는 단어가 있더라고. 채굴, 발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한 가지에 관심이 생겨서 깊게 파고든다는 신조어래. 쉽게 말해서 어떤 분야의 오타쿠가 되는 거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런 일을 찾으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즐겁게 열정적으로 파고들어서 그 분야의 전문가가 자연스럽게 될 수 있는 것 같아. 두 번째, 기쁜 일로 사업을 하면 다른 사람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할 수 있어. 같이 있을 때 많이 웃게 되는 친구를 자주 찾게 되듯이 내가 기쁘면 억지로 지어내지 않아도 그 감정이 다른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전달이 될 거야.
그러면 사람들은 내 브랜드를 떠올릴 때마다 기쁨이라는 감정도 함께 떠올리게 되는 거지. 그럼 친근함을 느끼게 되고 편안함을 느끼게 될 거야. 어떤 사람이 캔들을 하나 사려고 할 때 네이버에 검색해서 최저가를 살 수도 있겠지만 평소에 프로젝트 제이라는 브랜드를 알고 있었고 이 브랜드가 올리는 컨텐츠마다 기분 좋음을 느꼈다면 캔들을 사려고 할 때 프로젝트 제이를 떠올리고 구매를 할 수도 있겠지. 세 번째, 기쁜 일로 사업을 하면 쓰러져도 일어날 힘이 생기는 것 같아. 생각보다 사업을 하면서 정말 그만두고 싶어지는 순간을 많이 겪었어. 그래도 다시 해보자, 삼 년은 채워보자, 오 년은 채워보자 라고 나를 계속 다독여가면서 멈추지 않고 사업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게 내가 기뻐하는 일, 좋아하는 일이기 때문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어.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하면 열정이라는 게 생긴대. 그래서 그런지 포기하고 싶은 순간에 오히려 오기가 생기게 되더라고. 왜 안 되는 거야? 아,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그만두면 정말 후회할 것 같다. 이런 마음이 들었어. 그런데 내가 이 일을 좋아하지 않았다면 아쉬움도 없었을 거고 다른 거 하지 뭐 라고 하면서 쉽게 포기했을지도 모르겠어. 네 번째, 기쁜 일로 사업을 하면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고 더 유명해질 수 있을까를 고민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더 완성도 있게 작업을 해낼 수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아. 신기하게도 내가 기쁜 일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내가 가진 가치나 능력을 누굴 위해서 사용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 사실 나는 섬유향수를 디자인하고 제품을 출시하는 그 과정까진 참 즐거웠는데 막상 판매를 시작하고 매번 똑같은 작업을 반복하니까 조금 지겹더라고. 그리고 지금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는 게 맞나? 하는 생각도 들었어. 그러다 보니까 사소한 부분에서 대충 하게 되기도 하고 이 정도야 괜찮겠지라는 마음이 생기기도 하더라고. 근데 섬유향수 라벨을 디자인하는 그 순간은 진짜 설레고 어떻게든 내 마음에 쏙 들게 완벽하게 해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었어. 그러니까 나는 제품 판매보다 디자인을 하는 것을 더 기쁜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생각해보면 웹디자인을 배워서 취직 준비를 한 게 아니라 내가 한 디자인으로 제품을 만들어야겠다라고 하면서 사업을 시작했으니까 말이야. 그러니까 돈이나 명예를 떠나서 완성도를 높이고 싶은 일을 찾아서 그걸 사업 아이템으로 만드는 것. 그건 우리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라면 꼭 그렇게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 그래야 꾸준히 오래 즐겁게 할 수 있을 테니까.
다섯 번째, 기쁜 일로 사업을 하면 남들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하기보다 내가 더 즐거울 수 있는 방식이 뭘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고 연구하게 되는 것 같아. 초창기에 캔들 판매에 재미를 붙여서 조금 사업을 확장시켰을 때 이제는 나가서 수업을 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집 근처에 공방을 얻었어. 그리고 원데이 클래스랑 취미반을 준비하기 시작했어. 근데 커리큘럼을 하나 짜는 것도 너무 어려운 거야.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 많이 참고해서 수업을 만들었어. 근데 수업을 준비하는 것부터 수업을 하고 마무리하는 모든 과정이 계속 부담스럽고 안 하고 싶은 거야. 왜 그럴까 계속 생각을 해봤어. 그러다가 수업을 한 지 이 년 정도 지났을 때 조금 알게 됐는데 나는 만드는 건 좋아하는데 누군가를 알려주는 것보다 혼자서 조용히 집중해서 하는 게 더 좋더라고. 그래서 수업을 할 때 만드는 활동보다 원리나 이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이 더 즐거운 거였어. 그걸 깨달았을 때 원데이 클래스랑 취미반은 과감하게 모두 내렸어. 문의가 들어와도 받지 않았고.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원리, 본질, 이론에 대해서 탐구할 수 있는 수업을 창업반이라는 이름으로 준비해서 열게 된 거야. 이걸 준비할 때는 정말 신기하게도 누구의 것을 비교하고 참고하면서 커리큘럼을 만들기보다 수업을 준비하는 그 과정 자체에 정말 깊게 몰입해서 준비를 하게 되더라고. 나는 몰랐는데 내가 교재를 만들 때 옆에서 보고 있던 친구가 말해줬는데 내가 보기엔 굉장히 작은 부분인데 그런 부분까지도 미세하게 조정하는 걸 보면서 온전히 교재에만 집중해 있는 게 보였어 라고 하더라고. 정말 그렇더라. 내가 정말 좋아하고 기쁜 일을 할 때면 주변 소리가 안 들리고 온전히 그 일에만 백 퍼센트 집중을 해서 내 표정이라든지 내 시간이라든지 그 어떤 것도 신경이 쓰이지 않게 되더라고. 그런 일을 해야 하는 것 같아. 그럴 때 정말 즐겁거든. 어쨌든 그만큼 기쁨이라는 감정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 다른 사람의 시선 같은 건 정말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온전히 내가 좋으니까 그 자체가 신이 나서 결과가 아니라 과정을 즐기게 되는 그런 느낌. 그 감정을 너도 꼭 느껴봤으면 좋겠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오랫동안 해온 일이라 자신감이 생겨서 그런 말을 쉽게 할 수 있는 거 아니냐고. 아니, 정말 아니야. 이걸 깨달은 이후로 나는 정말 새로운 사업을 새롭게 시작한다고 하더라도 똑같은 마음으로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확신이 생겼어.
만약에 내가 새로운 사업을 영부터 시작한다면 나는 빵을 만들고 싶어. 근데 빵 종류는 한 가지만 할 거야. 많으면 두 가지? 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빵이 딱 정해져 있거든. 파운드 케이크, 마들렌 이런 구움 과자 있잖아. 이런 식감이 너무 좋더라고. 일단 이걸 만들어서 판매하려면 기술과 지식이 필요하겠지? 그럼 나는 파운드 케이크랑 마들렌을 잘한다고 하는 공방들을 몇 군데 찾아서 원데이 클래스로 수업을 들어볼 거야. 그리고 교보문고에 가서 구움 과자를 알려주는 책을 전부 구매해서 읽을 거야. 또 유명하다고 하는 구움 과자 전문점 투어를 시작해야겠지. 생각만 해도 정말 설레서 갑자기 베이커리를 당장 열고 싶어지네. 그리고 난 디자인을 좋아하니까 구움 과자가 더 맛있어 보이도록 색감도 정하고 로고도 만들고 패키지도 디자인하겠지. 그러려면 베이커리 분야의 다양한 디자인 레퍼런스를 모으기 시작할 것 같아. 잘 된다고 하는 베이커리나 카페를 다니면서 인테리어나 디자인 부분도 신경 써서 보게 되겠지. 이런 것들은 누가 알려줘서 방법 일, 방법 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이라면 누가 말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궁금증이 생겨나는 것 같거든. 이런 일을 해야 오래 할 수 있고 끊이지 않는 열정이 솟아나는 것 같아. 아직 이런 일을 못 찾은 것 같다면 방법은 하나야. 깊게 고민하고 경험해 보는 것. 그것조차 하지 않았는데 왜 난 좋아하는 게 없지? 라고 생각하는 건 가만히 앉아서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길 기다리는 그런 욕심일지도 몰라. 나는 일부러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다고 생각해. 경험해 보게끔. 실제로 경험하면 내 생각과는 다르게 또 얻어지는 부분들이 생기잖아. 그러면서 인생이라는 걸 다양하게 배워가라고 그렇게 하신 것 같아. 안 그랬으면 가만히 앉아서 상상하는 능력을 더 높게 주지 않으셨을까? 사람들은 태어나고 공부하고 가정을 꾸리고 일을 하고 또 자녀를 낳고 하는 이런 과정을 계속 반복해. 이 루틴은 언제부터 시작됐을까? 정말 아주 예전부터 이 루틴이 돌고 있어. 그럼 솔직히 이제는 사람이 태어나면 어느 정도의 인생 처세술이라고 해야 할까? 이런 걸 갖고 태어나야 맞을 텐데 모두가 태어나면 밥을 먹고 숨을 쉬고 엄마를 부르는 기본적인 과정을 반복하면서 배우면서 커가잖아. 나는 거기에 뜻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 결국 사람은 기본으로 돌아가서 하나씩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야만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거야. 그 안에 하나님께서 숨겨두신 뜻이 있는 거지. 그걸 미리 발견한 사람은 사람들이 말하길 성공했다고 말하는 거고, 난 그런 의미에서 빨리 나도 성공하고 싶어. 세상이 돌아가는 원리, 사람의 마음이 움직이는 원리를 더 잘 알고 싶다고 해야 할까?
그래서 계속 공부 중이고 깨닫는 게 많은 요즘이야. 사 년 전의 나인 너도 이걸 일 년이라도 더 빨리 깨달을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물론 그때 알게 하신 이유가 있을 테지만 말이야. 그래도 조금 덜 고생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봤어. 다음 편지는 화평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 거야. 그동안 건강히 지내고 좋아서 시작한 일이니까 늘 기쁘게 일하고 있었으면 좋겠어. 지치지 말고 또 편지할게.